오늘의 출근룩. 모처럼 날씨가 화창해서 밝은 컬러 옷을 골랐어요. 저는 회색 치마에 집착하는 편인데요. 이건 연회색 컬러와 은은한 하늘색 줄무늬, 넓은 플리츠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로우라이즈라서 아래로 내려 입어봤는데요. 걸으면 위로 올라와서 엄청 편하진 않았어요. 상의는 허리 라인에 딱 맞는 흰색 티셔츠를 입었는데 여름엔 이렇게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하늘색 오버사이즈 셔츠를 레이어드했습니다. 스커트의 하늘색 스트라이프에 맞춰 셔츠를 골랐는데요. 컬러 조합도 마음에 들고 스커트와 셔츠 간의 핏도 만족스러웠어요. 괜찮네요. 신발은 컬러와 디자인이 완전 다른 스타일로 골랐는데 둘 다 잘 어울려서 고민하다가 오늘은 편한 걸로 신고 싶어서 앞코가 둥글고 발볼이 넓은 화이트 샌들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실버 컬러의 가방으로 밝은 톤을 맞춰봤어요. 날씨가 화창해서 입고 싶었던 옷을 드디어 입었는데요. 좋은 날씨, 마음에 드는 옷, 기분이 좋았어요. 그럼 출근하겠습니다.